안녕하세요. 비전스쿨 18기 중3 권지용입니다. 처음 비전스쿨에 갔을 때 많이 떨리고 어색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친해졌고 나의 꿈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기대와 함께 막막함도 있었지만 돌아보니 그 모든 시간이 참 소중했고 하나님께서 제게 비전과 깨달음을 주셨음을 느낍니다. 비전스쿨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시간은 Open Eyes 워크숍입니다. 2년 전에도 다녀왔지만 이번에는 새로운 관점으로 체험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주차별로 강의를 듣고 선생님들과 테이블 나눔을 하면서 저의 가치관과 잘 맞는 직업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9주간의 비전스쿨 훈련 과정을 마치고 비전트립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비전트립은 처음엔 9주 동안 비전스쿨 훈련도 했으니 해외여행이라는 가벼운 마음으로 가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비전과 미래를 찾고 싶다는 마음으로 바뀌었습니다. 트립 전 가족들과 토론도 하였고 마음을 다잡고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9박 10일 동안 꼭 뜻깊은 시간을 보내자고 다짐했기 때문입니다. 싱가포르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마리나 베이와 사자상이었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힘들고 고생스러웠지만 직접 보니 정말 아름다웠고 뿌듯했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는 선교사님을 만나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특히 말레이시아 교회에서는 녹물이 나오고 잠자리도 불편했지만 현지 아이들은 이런 환경에서도 즐겁게 교제하고 예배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들을 보며 제가 누리는 환경이 얼마나 좋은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과 친해지고 말라카에서 기독교가 전해진 과정과 프란치스코 사비에르 선교사의 이야기도 들으며 시야가 넓어져서도 유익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비전 트립을 통해 저는 세상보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내 모든 것을 드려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전에는 죄를 지어도 회개하지 않고 비전에 대한 확신도 없었지만 지금은 제 삶의 가치관이 하나님의 비전으로 분명해졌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준비해 주신 선생님들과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